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토선생입니다. 매일 국내 해외 경기를 분석하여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경기 프리뷰 이 영상만 보셔도 적중률 상향 되실 겁니다. 초보자분, 한폴락 하시는 분, 조합이 어려우신 분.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나 카톡 아이디 검색 To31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10월 8일 2 9일 해외 축구 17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AC몬차 vs 살레르니타나. 몬차, 이탈리아 1부 11위. 몬차의 특성은 잘 지지 않는 팀이 물론 공격적인 성과는 별로 박스 안에서 인상적인 수준은 아니라 잘 지지 않는 팀 이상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고 하기는 어렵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중원의 힘이 좋은 편이고 살레르니타나를 상대로는 한 골로도 충분히 승점 3점을 가져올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살레르니타나, 이탈리아 1부 18위. 몬차를 공략하는 것은 어려우나 현재 칸드레바까지 빠지면서 역습의 천병까지 없어진 상황에서는 더욱 불투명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게다가 올 시즌 선제골 허용 비중이 매우 높은 편이라 득점력 난조까지 합쳐지면 살레르니타나가 한 골을 허용하면 만회할 틈새도 없이 경기를 내줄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코멘트. 몬차의 승리가 유력해 보인다. 여전히 득점력을 확신할 수는 없겠지만 살레르니타나의 공격력은 칸드레바 이탈로 인해서 더 떨어질 확률이 높은 상태다. 몬차가 한 골을 넣기만 해도 단단한 코어의 힘을 바탕으로 버티면서 승점 3점을 가져올 수 있을 것. 언더 2, 5와 함께 노려도 좋을 것이다. 토선생 픽. 승 무패 몬차 승. 핸디캡 무승부. 언오버 언더. 비야레알 vs 라스팔마스. 비야레알 스페인 1부 14위. 올 시즌에는 스쿼드 특성상 지공으로 쭉 밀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 다만 라스팔마스가 비야레알을 저격할 만한 동적인 스타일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이 다행으로 볼 수 있을 것이다. 긴 원정거리가 라스팔마스의 압박 강도를 낮출 가능성도 있고 실제로 올 시즌 라스팔마스의 압박 성공률은 시도에 비해서 좀 낮은 편이다. 빌드업의 핵파레호에게 꽤 자유도를 줄 수 있을 것이다. 라스팔마스, 스페인 1부 13위 패패승 패승. 원정에서의 라스팔마스는 절대 믿어서는 안 될 것. 홈에서는 매우 강하지만 이는 연고지가 스페인 본토에서 매우 먼 섬에 있기 때문. 원정을 갈 때에는 오히려 라스팔마스에게 족쇄가 되는 요소라고 봐야 할 것이다. 물론 원정에서도 실점 억제를 잘 해내는 편이라는 점을 감안하기는 해야 하나 원정에서의 실점 기대 수치는 1, 76으로 상당히 높다. 코멘트.
비야레알의 승리를 기대해도 좋을 것. 라스팔마스의 원정 성적은 신뢰할 수 없는 상황이고 지공 성향이라서 체급 차이가 나는 비야레알을 상대로는 아무래도 전력에서 부족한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것이 현실. 실점 억제가 원정에서도 좀 되는 편이라 언더, D, 5를 픽해도 되기는 하겠다. 토선생 픽. 승무패 비야레알 승. 핸디캡 무승부. 언오버 언더. 브라이턴 vs 리버풀. 브라이턴 잉글랜드 1부 6위. 유로파리그가 시작되자 경기력에서 기복을 상당히 보이고 있는 편이다. 일단 화력을 중시하기 때문에 생기는 수비적인 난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유로파조도 매우 까다로운 상황이라서 주전들을 혹사시킬 수밖에 없다는 것이 경기력 기복으로 이어지는 상태. 반면 리버풀의 경우 유로파에서는 로테이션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는 상태라 주전들의 체력적인 부분은 브라이턴이 딸린다고 봐야 할 것으로 보인다. 리버풀, 잉글랜드 1부 4위. 리버풀은 브라이턴에게 약하다. 특히 데체르비의 브라이턴에게는 1무 1패로 전적에서 상당히 뒤지는 모습. 상대의 압박을 끌어들이고 속공으로 이어가는 브라이턴에게는 상당히 고전하는 흐름이라고 봐야 할 듯. 다만 브라이턴이 지금까지는 유럽 대항전 일정이라는 리스크가 없는 상황이었고 지난 시즌보다 리버풀의 중원 에너지 레벨은 상당히 올라왔다는 점을 감안해야 할 것. 앞서 언급한 주전들의 체력에서는 리버풀이 되려 우위다. 코멘트. 리버풀의 승리를 기대해보는 매치다. 리버풀이 브라이턴에게는 약했지만 강해진 중원의 에너지 레벨과 브라이턴의 유럽 대항전 일정 이슈가 상당한 변수가 될 것. 리버풀과 브라이턴의 지금까지 관계를 걱정한다면 오버 3, 5로 접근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이다. 토선생 픽. 승 무패 리버풀 승. 핸디캡 무승부. 언오버 오버. 웨스트햄 vs 뉴캐슬. 웨스트햄 잉글랜드 1부 7위. 뉴캐슬을 상대로 나름대로 역습이 먹힐 가능성은 있는 상황이다. 안토니오가 빠지기는 했지만 보웬을 원톱으로 두고 우측을 기동력이 빠른 쿠두스로 대체하는 스타일. 뉴캐슬, 잉글랜드 1부 8위. 뉴캐슬도 보트만의 부상이 제법 부담스럽지 않을까 싶다. 라셀레스가 라커룸 내에서 정신적인 지주 역할을 해준다는 면은 확실하지만 발이 느린 선수라서 상대의 뒷공간 공략을 제법 부담스러워할 이유는 충분할 것. 그래도 점점 정상 궤도로 팀이 올라오고 있고 강호들과의 매치에서도 이제는 제 페이스를 찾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코멘트. 승무패보다는 오버 2, 5로 가는 편이 나을 것 같은 매치다. 일단 뉴캐슬도 상대 역습을 부담스러워해야 할 이유는 충분. 물론 뉴캐슬의 다양한 득점 옵션과 전방 압박으로 주도권을 잡는 플레이가 살아나고 있다는 점은 감안해야 할 것. 무승부도 가능성이 없지는 않다고 본다. 토선생 픽. 승무패 무승부.
핸디캡 웨스트햄 승. 언오버, 오버. 울버햄튼 vs 아스턴빌라. 울버햄튼, 잉글랜드 1부 16위. 맨시티를 2대1로 제압하는 모습. 선수비 후역습으로 상대 빌드업의 핵심이 빠진 틈을 잘 노렸다고 할 수 있는데 일단 아스톤빌라도 1차적인 압박 라인이 제법 높은 편이라 공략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볼 여지는 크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사실 부진하던 와중에도 결정력이 문제였지 역습 전개는 맨유와의 개막전 같은 매치에서 괜찮은 수준을 유지했으며 최근에는 황희찬의 컨디션이 제법 괜찮다. 아스톤빌라, 잉글랜드 1부 5위. 앞서 언급했듯이 1차적인 압박 라인이 높아 울버햄튼과의 전적이 별로 좋지 못하다. 최근 5번의 맞대결에서 한 번도 빌라는 승리를 거둔 적이 없는 모습. 왓킨스와 디아비가 지난 경기에서 로테이션 차원으로 휴식을 취하기는 했지만 올 시즌 이 두 선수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한 상대는 모두 라인을 올리고 공격적으로 하는 팀이었지 울버햄튼과 같이 잠그는 양상의 팀은 아니었다. 코멘트. 울버햄튼의 승리를 기대해도 이상하지는 않을 듯하다. 일단 아스톤빌라의 1차적인 압박 라인이 높은 것을 그동안 울버햄튼이 상당히 잘 공략해왔던 편이다. 최근 전적도 이를 증명하고 있는 상황이고 울버햄튼은 최근 황희찬의 활약으로 인해서 공격 포인트 생산 능력도 상당히 괜찮다. 토선생 픽. 승 무패 울버햄튼 승. 핸디캡 울버햄튼 승. 언오버 오버. 프로시노 vs 엘라스베로나. 프로시노 이탈리아 1부 12. 로마의 효율성에 밀리면서 무패 행진을 멈추게 되었지만 그동안 프로시노네가 보여준 퍼포먼스도 제법 괜찮게 볼 수 있을 듯. 로마가 워낙 가까운 곳에서의 슈팅을 잘 만들어서 그렇지 프로시노네도 이 면에서 중위권 정도는 차지하는 팀이라 베로나와는 비교를 불허한다고 보는 편이 낫다. 이는 결국 중원을 적극적으로 쓰는 프란체스코 감독의 플랜의 안정성 덕분이라고 할 수 있을 듯. 베로나, 이탈리아 1부 15위. 생각보다 실점을 억제하는 단단함은 있는 팀 하지만 최근 4경기에서 득점이 하나도 없는데 공격 전개 자체가 문제라는 생각이 들 정도다. 홈권정에서 모두 기대 득점은 0점대를 기록하고 있고 박스 안으로의 공투입도 매우 어려워하는 양상이 강하다. 프로시노네에게 한 골을 그대로 내주면 경기도 급격하게 기울 듯. 코멘트. 프로시노네의 승리를 점치는 매치라. 베로나의 버티는 능력이 제법 괜찮다고는 하지만 공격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와 전개의 차이가 매우 큰 것이 현실. 프로시노네가 한 골을 넣어버리게 되면 그대로 프로시노네의 승리가 될 가능성이 높다. 언더, 2, 5를 같이 노리는 것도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이다. 토선생 픽. 승 무패 프로시노네 승. 핸디캡 무승부. 언오버 언더. 라치오 vs 아탈란타. 라치오 이탈리아 1부 15위.
셀틱을 잡아내기는 했지만 체급 차이가 있는 팀을 상대로도 극장골로 겨우 승리를 잡아내는 등 전반기에 승점을 많이 쌓아놔야 하는 라치오 입장에서는 매우 좋지 못한 흐름. 올 시즌에는 상당히 중원에서의 힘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것이 원인이 되면서 측면으로 공을 몰아주는 등 라치오의 기존 장점이 전혀 살아나고 있지 못하다. 아탈란타, 이탈리아 1부 6위. 아탈란타에게 변수가 있다면 코프메이너스와 더룬으로 이뤄진 중원이 휴식시간 없이 상당히 강행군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과 휴식시간. 그래도 중앙의 견고함은 아탈란타의 장점이라고 볼 여지는 충분하고 라치오의 양측면 풀백은 라치오의 고질적인 아킬레스건이라 측면이 보조를 맞추면 공격력이 업그레이드되는 아탈란타 입장에서는 중원과 측면에서 모두 우위를 잡을 가능성도 있다. 코멘트. 아탈란타의 우세를 점쳐보는 매치다. 일단 아탈란타의 일정과 피로도는 변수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나 중원과 측면에서 모두 우세함을 잡아낼 수 있을 확률은 높게 본다. 올 시즌 라치오의 중원의 힘이 상당히 떨어진 상황태라서 라치오의 장점이 전혀 나오고 있지 못하다. 토선생 픽. 승 무패 아탈란타 승. 핸디캡 무승부. 언오버 오버. 레버쿠젠 vs 쾰른. 레버쿠젠 독일 1부 1위. 주중 경기 리스크가 적어도 공격에서는 없을 것이다. 지난 경기에서 주력 멤버인 보니페이스와 비르츠를 동시에 아꼈고 승리까지 만들어낸 상황이기 때문. 사실 쾰른을 상대로는 레버쿠젠이 상당히 좋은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는데 일단 경합 상황에서 상당히 좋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는 데다 올 시즌 공중볼 경합 성공률도 리그 최상위 수치를 기록하고 있다. 쾰른, 독일 1부 17위. 최근 크로스 전술은 잘 통하지 않고 있고 전방에 힘을 준 포메이션도 수비 상황에서의 난조로 이어지는 중이다. 앞서 언급했다시피 레버쿠젠이 쾰른을 상대로 완전히 맞춤으로 나올 수 있고 비슷한 성향의 슈투트가르트에게도 패하는 등 쾰른이 상당히 험난한 경기가 될 가능성은 충분히 높게 볼 수 있을 것이다. 코멘트. 레버쿠젠의 승리를 점치는 매치다. 일단 공격수 주전들을 지난 경기에서 쉬게 해주면서 화력을 유지할 수 있게 된 상태. 쾰른의 올 시즌 컨셉인 압박과 크로스가 잘 통하지도 않고 있을 뿐더러 올 시즌 레버쿠젠은 경합 상황과 공중볼 양쪽에서 모두 리그 최상위권을 달리고 있다. 토선생 픽. 승 무패 레버쿠젠 승. 핸디캡 레버쿠젠 승. 언오버 오버. 앳마드리드 vs 소시에다드. 아틀레티코 스페인 1부 4위. 공격수들의 전반적인 폼은 좋다. 하지만 두 경기 연속으로 3대2 신승을 거두는 등 수비진은 얇은 depth 때문에 고민이 상당한 상태. 이 경기를 마치면 A매치 주간과 함께 쉬운 일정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기는 하나 최근 소시에다드도 공격력이 제법 괜찮은 축에 들고 있는 상황이라 아틀레티코도 이 경기에서도 악전고투 양상을 띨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소시에다드 스페인 1부 5위.
소시에다드도 쿠보, 멘데스, 오야르사발 등 공격수들의 폼이 최근에는 괜찮아 보인다는 점이 다행인 일. 다만 수비에서는 약점이 있기는 한데 역습 성향의 팀과 헤더에 강한 팀을 상대로는 제법 고전하는 양상도 보인다는 것. 아틀레티코가 최근에는 헤더로만 레알 마드리드를 잡아내는 등 기본적으로 경합 상황에서 강점이 뚜렷하다는 점은 확실히 부담일 수 있을 것이다. 코멘트. 무승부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고 보고 오버 2, 5는 상당히 확률이 높은 픽이 될 것 같다. 일단 아틀레티코의 수비 상황과 depth 때문에 아틀레티코의 공격력이 아무리 상승세라고 하더라도 소시에다드에게 실점하는 시나리오는 충분히 생각해볼 수 있을 것이다. 소시에다드도 최근에는 공격수들의 폼이 살아나는 양상이기도 하다. 토선생 픽. 승무패, 무승부. 핸디캡, 소시에다드 승. 언오버, 오버. 아스날 vs 맨체스터시티. 아스날, 잉글랜드 1부 2위. 리그와 챔스를 병행하는 등 강행군 때문에 주전들의 페이스가 많이 떨어져 보였다. 결국 랑스의 압박에 고전하면서 미스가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그나마 하루를 더 쉰다는 점과 챔스 원정 거리가 맨시티보다는 조금 더 짧았다는 점이 긍정적인 점. 다만 맨시티를 커뮤니티 실드에서 잡았을 때의 전략은 체력을 통한 철저한 압박이었다는 점은 생각해야 할 것이다. 맨시티, 잉글랜드 1부 1위. 라이프치히 원정에서 3대1로 이기면서 2연패의 충격에서 벗어났다. 물론 로드리가 나올 수 없다는 현실은 꽤 가슴 아픈 대목이기는 할 것. 로드리가 없자 빌드업이 울버햄튼전에서 상당히 답답했던 모습. 그나마 베르나르두 실바와 스톤스가 지난 경기에서 모두 명단에 포함되는 등 얕은 squad depth가 어느 정도 돌아온 상황이라는 점은 긍정적이라고 볼 여지는 있겠다. 코멘트. 아직까지는 맨시티의 우세를 기대하는 매치다. 스쿼드 자원들이 속속 돌아오고 있는 상황이고 아스날이 제법 체력적인 부담을 서서히 느끼고 있는 징후가 지난 경기에서 포착되기도 했다. 아스날이 맨시티를 고전시킨 경기에서는 압박으로 맨시티의 중원을 묶어버린 경우였는데 체력이 떨어진다면 이런 퍼포먼스를 기대하기는 어렵다. 토선생 픽. 승 무패 맨시티 승. 핸디캡 맨시티 승. 언오버 오버. 바이에른 뮌헨 vs 프라이부르크. 뮌헨 독일 1부 3위. 투헬 감독의 전술이 도마에 오른 지는 이미 오래되었다. 일단 중원에서 키미히가 혼자 빌드업을 하게 그냥 놔두고 있어 상대의 압박이 조금만 있어도 전진이 매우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고 말았다. 그나마 프라이부르크가 금요일 새벽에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후반전에는 뮌헨보다 프라이부르크가 더 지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은 다행으로 본다. 프라이부르크, 독일 1부 8위. 앞서 언급했듯이 금요일 새벽에 경기가 있었다는 것이 생각보다는 영향이 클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상황이다. 그래도 올 시즌의 소유가 아주 전방보다는 후방에 집중이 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뒷공간을 노출한다는 단점이 생각보다는 노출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을 것. 사실 후반전이 될 때까지는 상대의 중원을 고립시키면서 뮌헨의 파괴력을 낮추는 것 정도는 가능하다. 코멘트.
뮌헨이 결국 후반전이 될수록 경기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은 높다. 다만 여전히 빌드업 상황에서의 전술적인 문제가 큰 상황이라는 점은 충분히 생각해야 할 문제가 될 것. 언오버 기준점도 3, 5로 올라간 상황이라 생각보다는 언더 3, 5 양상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본다. 토선생 픽. 승 무패 뮌헨 승. 핸디캡 무승부. 언오버 언더. 칼리아리 vs 에즈로마. 칼리아리 이탈리아 1부 22. 주중 경기를 치른 로마를 홈으로 불러들이는데 로마의 피로도를 이용해서 3조기로 진땀을 빼게 하면서 역습 한방으로 경기를 가져오는 양상을 생각해야 할 듯. 다만 칼리아리의 공격 depth도 상당히 부족한 상황이고 로마의 리그에서의 기대 실점 억제 능력은 어느 정도 기대 이상이라는 점은 감안해야 할 것이다. 로마, 이탈리아 1부 13위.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서 슈팅을 만드는 능력은 매우 뛰어난 편. 루카쿠, ZW의 피지컬이나 디발라의 창조성을 이용한 이상적인 투톱의 형태가 수치로도 나오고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물론 주중 경기를 치르고 섬에 있는 칼리아리의 홈으로 이동하는 일정상의 문제가 변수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디발라는 지난 경기 휴식을 취하기는 했다. 코멘트. 로마의 승리를 기대해본다. 일정상의 변수가 좀 있기는 하지만 공격에서 가까운 곳에서 슈팅을 만드는 능력이 매우 좋은 편이고 수비 상황에서도 칼리아리의 부족한 앱스가 부담스럽지는 않을 듯. 물론 칼리아리의 3, 2를 확실하게 돌파하기에 필요한 체력적인 난조 정도는 염두에 두는 편이 좋다고 본다. 토선생 픽. 승 무패 로마 승. 핸디캡 무승부. 언오버 언더. 셀타비고 vs 헤타페. 셀타비고 스페인 1부 18위. 최근 세 번의 맞대결에서는 헤타페에게 승리를 기록하지 못했다. 다만 그 시기는 셀타비고가 4-1 3지를 쓰는 등 공격적인 포메이션을 구축했다가 역습에 능한 헤타페에게 일격을 당했던 경기. 올 시즌 셀타비고의 주요 포메이션은 500 등 선수비 후역습이라는 점에서 셀타비고가 지난 경기들처럼 상대의 역습에 허둥대는 모습은 적을 것으로 보고 있다. 헤타페, 스페인 1부 12위. 물론 헤타페도 아스파스 홀로 뭔가를 만들어야 하는 셀타비고의 스타일이 아주 두렵지는 않을 것이다. 원정에서는 실점률이 급격하게 높아진다는 점에는 주목할 필요가 있지만 올 시즌 원정에서는 모두 6위 이상의 강호들을 만나는 등 일정이 아주 험난했다는 것은 감안해야 한다. 사실 헤타페의 두 줄 수비는 바르셀로나나 비아레알 같은 강팀들도 뚫기 어려워했다. 코멘트. 무승부와 언더 2, 5 양상을 생각하면 좋을 것. 헤타페가 셀타비고에게 강하기는 했지만 이제는 셀타비고가 그동안 썼던 공격적인 포메이션을 버리고 수비에 1차적으로 전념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할 것. 물론 헤타페도 기본적으로는 수비에 강점을 보이는 팀이고 원정에서의 실점률 약세도 상대들이 너무 강호들이었다는 참작 사유가 있다. 토선생 픽. 승 무패 무승부. 핸디캡 헤타페 승. 언오버 언더. 알라베스 vs 베티스. 알라베스 스페인 1부 17위.
두 미드필더의 이탈로 인해서 지공 성향의 베티스를 저지하는 것이 상당히 어려워진 상황으로 봐야 할 듯하다. 물론 베티스가 원정에서는 실점률이 극도로 상승한다는 점은 감안해야 하나 베티스에게 원정에서 대량 실점을 안긴 팀은 빌바오와 바르셀로나, 알라베스가 이런 팀들과 전력이 동등하다고 볼 수는 없을 것이다. 베티스, 스페인 1부 8위. 느린 기동력 때문에 상대의 낮은 라인 공략을 상당히 어려워하는 편. 하지만 상대의 코어 라인이 붕괴했고 특히 수비형 미드필더 주전이 빠진 팀을 상대하기 때문에 베티스의 에이스인 이스코, JM의 자유도는 나름대로 보장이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그나마 일정상의 휴식기간이 부족했다는 점이 흠이라고 할 수는 있을 것이다. 코멘트. 베티스의 승리를 기대해보는 매치다. 일단 알라베스 중원 라인의 붕괴를 꽤 심각하게 여겨야 할 이유는 충분할 것. 지공 성향의 베티스를 저지하는 데 필요한 수비형 미드필더의 카드 징계는 베티스가 경기 주도권을 가져오게 만들 요소가 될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다. 토선생 픽. 승 무패 베티스 승. 핸디캡 무승부. 언오버 언더. 프랑크푸르트 vs 하이덴하임. 프랑크푸르트 독일 1부 9위. 올 시즌은 전반적으로 빈공과 수비의 특성이 강한 편, 점유율이 높게 유지되는 편이기는 하지만 전방보다는 후방에서 이뤄지는 소유가 많다는 것이 무아니의 공백과 더불어서 프랑크푸르트의 화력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이다. 이번 경기에서는 괴체도 경고 누적으로 빠져 하이덴하임이 역습을 막고 신승 양상으로 가는 것이 차라리 나을 듯. 하이덴하임, 독일 1부 12. 상당히 직선적으로 플레이하는 역습 지향적인 팀, 다만 상대를 끌어들일 수밖에 없는 숙명에다가 생각보다 압박이 적극적이라고 보기는 어려워 수비적으로는 기본적으로 기대 실점이 높은 유형이다. 프랑크푸르트의 낮은 라인도 나름대로 공략이 어려울 수 있는 부분? 신승 양상으로 간다면 수비력 차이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코멘트. 프랑크푸르트가 수비력의 차이를 바탕으로 신승 양상으로 간다면 승산이 있을 것으로 보이기는 한다. 하지만 여전히 점유가 뒤에서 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단점은 꽤 치명적일 수 있을 것. 생각보다는 언더, D, 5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매치가 될 것이라고 추측할 수 있겠다. 토선생 픽. 승 무패 프랑크푸르트 승. 핸디캡 무승부. 언오버 언더. 나폴리 vs 피오렌티나. 나폴리 이탈리아 1부 3위. 화력은 여전히 유지하고 있는 편이지만 나폴리의 문제는 골을 넣고도 공격적인 플레이를 전반적으로 유지한다는 것이다. 전임 나폴리 감독이었던 스팔레티 감독도 이런 기조를 유지했는데 추가골을 넣을 확률도 높지만 이런 기조는 수비적인 리스크를 확실하게 가지고 가는 전술 때문에 나폴리 경기는 골이 나온 이후에 빠른 타이밍에 추가적인 골이 나오는 경우가 잦다. 피오렌티나 이탈리아 1부 5위.
피오렌티나도 이선 자원들의 힘으로 상당히 공격력을 괜찮게 유지하고 있는 편이다. 다만 올 시즌 리그에서는 중원 전력이 안정적인 팀들을 상대로는 실점률이 상당히 높아지는 편. 당장 아탈란타, 레체, 인테르에게 다실점을 기록하면서 기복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휴식 시간이 상대적으로 짧았고 퍼포먼스에서 나폴리가 앞선다. 코멘트. 나폴리의 근소 우위를 기대해보겠다. 양팀이 모두 득점력을 어느 정도 기대할 수 있지만 피오렌티나의 짧은 휴식기간과 중원 전력이 안정적인 팀을 상대로 했을 때의 퍼포먼스를 아주 신뢰하기는 어렵다. 나폴리의 특성을 이용해서 오버 2, 5를 점치는 것도 합리적인 선택이 될 것이라고 본다. 토선생 픽. 승 무패 나폴리 승. 핸디캡 무승부. 언오버 오버. 그라나다 vs 바르셀로나. 그라나다 스페인 1부 19위. 생각보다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아주 좋은 최근 전적을 보유하고 있다. 최근 4번의 맞대결에서 1승 3무 연장전 패배 포함을 기록 중이다. 매우 동적이고 압박에 적극적이라는 점이 바르셀로나의 지공을 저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는 듯한 모습이다. 물론 탈압박 능력이 좋은 팀을 만나면 적극성 때문에 생긴 공간이 뚫리면서 매우 큰 수비적인 위기를 많이 만든다는 점은 감안할 필요가 있다. 바르셀로나 스페인 1부 2위. 지난 경기에서도 데용과 페드리의 공백이 느껴진 가운데 레반도프스키도 타박상으로 풀타임을 소화하지 못하는 위기가 생기고 말았다. 물론 페란과 야말, 펠릭스 등 공격진의 기술이 좋은 선수들이 제법 많다는 점과 상대 수비가 매우 약점이 많다는 점은 감안해야 하지만 일단 그라나다를 상대로도 꽤 고생할 확률은 높다고 봐야 하지 않을까 싶다. 코멘트. 바르셀로나가 그라나다의 수비를 어떻게든 공략하면서 승리할 확률은 높기는 하다. 다만 그라나다의 생각보다 적극적인 스타일과 바르셀로나 상대 전적을 생각한다면 바르셀로나가 상당히 진땀을 뺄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이다. 핸디캡은 추천하기 어려운 상황이고 오버 2, 5가 1순위가 되어도 좋다고 본다. 토선생 픽. 승 무패 바르셀로나 승. 핸디캡 무승부. 언오버 오버. 본문 component 줄끝. 공개 설정. 멤버 공개. 검색 네이버 서비스 공개. 댓글 허용. 블로그 카페 공유 허용. 외부 공유 허용. 복사 저장 허용. 자동 출처 사용. CCL 사용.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유료 자료 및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족방 문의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